이더라. 브레스 오는 방향을 얘기해주면 돼.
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한 개. 살짝 한 개 하세요.
3중.
이번에 우숙이죠? 우숙 찍어야지. 우숙 한 개. 안 들어갈게요, 저도.
야드탱이야 그러면 계속?
네, 지금 야대통이에요.
저만 맞을게요. 나랑 징지사제.
모이세요. 모여야 돼. 해제 됐고.
사제 위험하면 나가요 징지랑.
이제 약상계 하세요, 약상계. 바닥 깔리면 우리 다 죽어. 약상계. 유성만 같이 맞은 상계만. 20초 있다 도발할게요. 12초 있다 도발할게요. 아직 빡세게 안 모여도 돼요.
Beware.
너무 모이면 이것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지금. 살짝 기다려요.
도발할게요.
벽 들어왔어요.
아, 스펠 쓰지 마시지. 아깝다.
Prepare for deep breath.
그래서 어디야?
아직 안 왔어요. 온다고만 얘기하고, 이제 쏘러 가거든요. 잠시만요.
오케이.
별쪽,
별에
별쪽.
별쪽, 별쪽.
오케이.
떨어져요, 별.
네.
살짝 가운데로 무빙할게요. 다시 별쪽이에요.
같은데.
마지막 한 번 남았어요. 입구. 네모 쪽.
Spread out more 팝
도발할게요, 다시. 요번 의식 상실 때 방벽 쓰고 해제할 거야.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망고님 중첩 끝났으면 도발 좀 해주세요. 해제할게요. 다시 약상계. 다음 의식 상실에 모습 쓰고 해제할 거예요. 모이시고, 모습 쓰고 해제. 다시 약상계. 다음 거 스피릿 있나요?
저 나갈게요. 안에 정리 끝났고 마무리합시다. 분량 먹고.
스피릿 없을 것 같긴 한데. 요번에 생성 먹어야 될 것 같아요. 해제 받으면.
스피릿 없고 방벽 없어?
네, 없어요.
이번에 개인 좀 있을게요. 피하고. 나 안 들어갈게. 들어갈 수 있는데 마무리하자. 식상실 개인 생존기.
모이시고, 모이시고, 해제 받을 거예요. 오케이. 제가 도발할게요.
테랄리온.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Beware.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마무리. 나이스. 발리오나는 사실 쉬운 냄새여서 우리 첫 주에 잡을 수 있었는데 할 줄을 몰라서 그랬던 것 같아. 그치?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속성 좀 바꾸고.
피가 안 나니까.
신기 사실 그럼 잡혀간 사람 그냥 고억 줘요. <clears throat> 자, 첫 돌진 거리. 첫 돌진 거리. 하다, 오케이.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젖은 거 풀고.
Watch range from blue boss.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자, 쉴드, 아, 이그니스 까고요.
외울 수 없습니다.
좀 늦게 깠다, 이번에. 더 빨리 깠어야 돼. 자, 돌진할 거야, 최대 거리. 좋아.
너무 멀리 있습니다.
기어 풀고.
Watch range from blue boss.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차단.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자, 점프할 거야. 최대 거리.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안 깔렸어.
물 두 번 던져요.
이번에 안 깔렸어. 이번 물폭탄 피해야 돼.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무빙.
K 어먼 ranges.
이번에 물폭탄 피하고. 지울 사람 지워야 되고, 못 지운 사람 이거 까고.
Watch range from blue boss.
이그들. 전원 이그들.
자, 못 지운 사람 물폭탄 피해야 돼. 아, 무조건 써야 돼. 오케이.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주문을
자, 돌진 그거 하게 돌진, 최대 거리, 최대 거리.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불 깔렸고. 딜 조절해, 딜 조절해봐.
그대로 넘기면
최대한 조절해봐. 괜찮으니까. 펠루 좀 까, 펠루 좀 까. 물폭탄 불 꺼. 양쪽 다 딜해. 최대한 깎고. 물 지우세요. 불 있으니까 지우세요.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넘어가죠. 불 넘어가죠.
회오리 좀 건너갈게. 불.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반상했네.
회오리 받고, 아, 좀 오면 받자, 오면 받자. 오케이. 오면 받아요. 중력 겹쳐 있으니까. 딜 조절해야 돼. 얼음 나왔어. 조금 빠질게.
회오리 받아요, 회오리.
얼음 봐.
경계정면 잘라줬고.
얼음 나야. 드리블 할게요. 자, 접지 받으시고, 접지 받으시고.
접시 받아야 돼요. 불 깔렸어요.
네. 집어넣고. 또 나와요. 얼음. 셉셉이.
접시 디버프 확인. 차단 준비.
자, 5초. 콜기 들고 있고요. 접지 확인하고. 디아블로님 접지 받아야 돼. 오케이. 다 잘 받았고. 자, 얼음 도망가고. 나네.
불바닥 빠지고, 회오리 받을 타이밍.
사장님 저 땡길 수 있나? 거리가 달 드리블 하고 있는데. 나 바람 받아야 되는데.
차단, 차단. 우리가 피해주죠. 얼음 두 개야, 지금. 바람 받아놔요, 바람. 불바닥 하나 더 깔려요, 지금 냄새.
바람 받아놔야 돼. 나 받으러 가고 있어. 자, 얼음 하나 더 나온다.
딜 조절 잘해야
얼음 하나 더 나온다. 딜 조절 좋고. 얼음 확인해. 자, 접지 받아놔야 돼.
접시 받아야 돼, 이제.
접지. 생생종이 작은 거 누르고. 딜 조절해야 돼. 테라 좀 쳐. 이리온 그만 쳐. 이리온 그만 쳐.
테라들 좀.
접지 받아놨지? 오케이.
테라만 까요, 테라만.
테라만 쳐. 테라만 쳐.
이쪽으로 하지 마.
넘어갔다. 아, 이거 갑자기 피가 나는데, 이 새끼야.
넘어가 버렸네.
5%가? 자, 말뚝 잘 잡고요. 생존기 잘 쓰고, 바닥 잘 피하고.
본진 그냥 이쪽에 있으니까 이쪽으로 돌게요, 지금. 본진 있는 쪽으로.
자, 바로 저거 토템 깔고요.
뭐 혹시 모르니까 서로 너무 가까이 붙어있지 말아보세요.
물약. 옆구리 잘 잡고. 딜 잘해보자. 탱탱육이 아끼지 말고.
공델만.
용암시야 피해야 돼.
사조우수.
사타 먹고, 셀프고까지 생각하고. 자, 잡혀간 사람 구억 주고.
생일 보지 말고 그냥 공델만 보세요.
바닥 조심. 쭉 빼주고.
다 왔어.
머리 썼거든요. 그냥 공들만.
용합자 한 번만 더 피하면 돼. 한 번만 더 피해. 생존기 누르고 사탕 먹고 나도 평온 올려주고. 딜에
생선 먹어요. 피 없으면. 공들만.
나 도적 잡혀갖고. 딜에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바닥 조심, 바닥 조심.
잡을 수 있어.
딜 안 되면 하지 마요.
잡을 수 있어. 죽여.
공들만.
나이스 컷! 와, 씨. 개 힘들다 진짜 이거. 씨. 와, 고생하셨습니다. 잘했어요. 시드 존나 마음에 안 압도 오케이.
신기해. 지존 신발 나왔는데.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풀 걸게요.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뒤에 불정 뒤에.
뒤에 불정, 뒤에 불정. 괜찮아. 생존기 큰 센 거 올려야겠다. 어두움 붙이고.
Beware.
산개하고 고구마 쫄 정배도 하나 올 거야. 해약 오케이. 화염 붙이고 쫄 마무리하고요. 고구마 본진 쪽 하나 피해.
어둠 붙이고, 어둠 잡고, 정배 풀고.
말해주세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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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장벽 깔어, 엉덩이에. 여기서 해. 쫄 오는 거 잡아줘야 돼. 담배 조금 빨랐는데 괜찮아. 불정 그대로 잡고. 이번에 춤룬? 인계인가?
망고님 탱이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강제 하나 정도? 나 왜 대상이 안 나오냐? 자, 쫄 나오고 산개 군주 붙이고.
부활했어요?
이번에 오숙 쓸 거야. 고구마 쫄 붙여주고. 오숙. 정배 올 거야. 정배 차단 준비. 차단 준비. 쭉 빼고 정배부터. 오케이.
여기 잡을게요.
네. 엉덩이로 모을게. 불정이 아픈 거 탱 뭐나 올려고. 쫄 오는 거 잡고요. <clears throat>
망고님 도발해주세요.
쫄 이감이 안 잡힌다. 이거 저기 중간에 속박 좀 깔아. 어둠 잡고. 이번 올릴 거 없어. 개인 생존기 좀 써줘야 돼 이거. 아플 거야. 불정 붙이고. 좋아. 산개하고 코끼리 붙이고.
또 받으면 제가 도발.
어둠 잡어. 징기님 나올 거야 왼쪽. 이번에 공생기가 없어. 그래서 좀 아플 거야. 개인 생존 있는 거 써줘. 어둠 먹으면. 정배 풀고. 개인 생존기 써야 돼. 타락충이나 빼고.
불정 붙여주고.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자, 지금부터 딜 잘하면 코끼리 안 볼 수 있거든. 50초 안에 못 밀나? 자, 해보자. 쫄 마무리하고요. 안 될 것 같은데. 쫄부터. 냉더 조금만 더 우리 쪽으로 깔아줘. 이따가. 쫄 마무리하고. 군주, 암흑군주.
한번 도발해주세요, 도발.
이번 거 방벽 쓸게. 엉덩이로 와. 엉덩이로 와. 방벽. 들어와, 들어와. 힐업하고. 괜찮아. 불정 잡고 픽 저 코끼리 잡고 넘기자. 정상적으로. 이번 온탱 못 써야 되고. 불정 먹으면. 코끼리 잡고 산개, 마지막 산 코끼리 정벽 풀고. 자, 다 왔어 이제.
초갈 조금만 컷.
고구마 보고.
도발했어요. 잡으러 가시면 돼요.
정벽 올 거거든? 아직 아닌가? 좀 이따 와. 암흑군주 진기 나랑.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암흑군주 먹으면 오수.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초갈 그만. 수용자부터 잡고 본진 저 X축 간다. 진김 나랑 이거 조금만 까놓자. 초갈. 불정 까고요. 초갈 그만 까고 쫄 마무리해. 쫄 뒤에 쫄 마무리해야 돼. 쫄만 초갈 그만 까. 넘어가면 안 돼. 쫄 마무리해. 쫄. 쫄 잡겠지? 초갈 밀게 같이. 진기랑 나만. 쫄 잡고 와.
방금 켰어요.
블러드 올려. 사이드로 쭉 가야 돼. 암흑군주 잡고 이번, 아, 암흑군주 또 나왔네. 이번에 공생기가 없거든. 뭐 피할 거야. 피해줘야 돼. 암흑 먹을 거야. 이번에 무적도 쓰고 진기들. 암흑 먹을 때 뭐 써줘야 돼.
쫄 잡아줘.
뒤에 쫄 마무리, 멀리 원거리 마무리. 다음 초갈 그 경로만 저거 도발하고 좀 빼자.
망고에 도발.
좋아. 표범 딜하고 할 수 있어. 게이지 충분하고. 자, 눈 나올 거야. 더 들어가야 돼. 구석으로. 눈 나왔다. 한성 입고 내가 잡고 갈게. 50댐 조심. 옆 사람 죽이는 거 조심. 옆 사람 죽이는 거 브레스 조심.
충론 켜.
힘 없어요, 20초요.
보억 줘. 죽기. 밀면 돼. 다음 줄 안 잡는다. 다음 줄에 어격으로 차단 한 번만 볼게.
정말. 네, 괜찮아요.
자, 하면 돼, 하면 돼. 잡으면 돼. 브레스 조심해. 팀 킬 조심해.
또 있어요. 혼자 돌아간다.
또 간다. 마무리. 나이스 컷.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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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죽어? 오케이.
Face away.
어허.
도끼 또 나왔네. 반지 좋은 거 나왔고. 우리 진기님 딜 세지겠네요. 이제 더 할 시간이 안 돼. 이거 잡고 일반으로 저기 아라키를 하고 끝내야 돼. 화이팅. 집중. 물약. 자, 진짜 막 트니까 이번 턴 실수하지 말아봐요.
Watch tornadoes. Go behind the boss.
생존기 가오. 오케이.
Beware.
톡시 5초 전 망고님. 3초 껍질 켜놓고 드블. 신김 나랑 준비합시다.
두 마리 남았어요.
넘어가야 돼, 슬슬.
가야 돼요.
넘어가요.
Special ability soon.
Beware.
아이씨, 못 건너갔다. 해볼게.
Go behind the boss.
적당히 밀고 와야 돼. 레지르.
건너오셔도 돼요. 지금은 위험. 건너와도 되고.
건너가세요.
Watch tornadoes.
네.
안샬 쪽 건너가요. 광풍 다 10초 전.
전발 없으니까 더 죽으면 안 되고. 왜 이렇게 아프냐? 독성 포자 3초 전 중탱 준비.
Go behind the boss.
쫄정리 다 되면 바로 건너가야 돼.
망고님 준비하세요. 넘어갈 거야.
Beware.
지금 넘어가요. 넘어오신 분들은 상기하시고.
이번에 방벽으로 버틸 거고. 아이스 패치 안 깔렸고. 흑만이 건너왔어? 흑만 왜 안 와?
디버프 때문에 안 되나 봐요.
Special ability soon.
거기 그냥 빡이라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 거기 딜하고 있어.
아예 그냥 죽여줘도 좋고.
자, 쫄까지 40초고. 안샬 그냥 죽여봐.
상계 준비.
한 개.
Go behind the boss.
안샬 그냥 죽이고 와. 안샬 죽이고 내지로 오면 돼. 신기 나랑 건너가자.
돼지로 바닥 조심하세요.
자, 신기 나랑 로아시.
오셔도 돼요.
Beware.
안샬 그냥 죽여버려야 돼.
오셔도 됩니다. 와도 돼.
셉트님 안샬 잡으면 로아시로 와. 신기님 우리 빡딜 해야 돼. 물량 먹고. 잡았다 이거. 죽지만 않는다고. 이번에 생존기 잘 쓰면 돼. 8초 뒤야.
안샬 죽여봐요.
징기 신기 징기 신기.
헐 무시하고.
생존기 징기 신기. 안샬 죽었어? 안샬 죽여.
2%, 1%.
죽이면 바로 다 넘어와요.
죽이면 바로 건너가. 로아시로. 아 로아시래. 얼음으로 레지르 건너가고. 세트비만 로아시 오고 나머지 레지를 잡으면 돼.
바닥 조심 물때. 바닥 조심. 바닥 가야지.
여기 마무리 됐고
Go behind the boss.
돼지를 6%요. 다 넘어요.
우리 건너가자. 레지를 마무리하면 돼. 잡았다.
20초.
생존기 있어. 사탕 다 먹고. 나이스 컷. 아따 힘들다 그치? <laughs> 이걸 좀 이제 좀 잘 되는 것 같아요. 그치? 오늘 첫 레이드라 님들 조금 헤맨 것 같고.